영어 할 때도 똑같이 높게 말하면 애기같이 느껴질 수도 있고요. 처음 스피치 수업을 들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세 가지를 배운다고 해요. 첫 번째가 뭐냐면, 근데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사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
음.
그래서 코칭을 한 다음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영어 인터뷰를 이제 곧 보신다고 하셨는데, 이 발표하거나 인터뷰를 할 때 내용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그 목소리와 내 자세, 내 바이브거든요. 이 외관이 되게 중요한데 옷이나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겠지만 그 가지고 있는 이런 바이브들이 어떻게 뿜어져 나가느냐가 되게 중요하죠. 그래서 왜 메라비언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아니요.
아, 메라비언의 법칙이 뭐냐 하면 이 사람이 발표를 할 때나 인터뷰 같은 걸 할 때 무조건 무슨 speaking을 하든지 간에 다른 사람들이 호감을 사는 기준들이 있는데 말을 할 때에 상대방으로부터 받는 이미지가 시각이 55%, 청각이 38%, 언어가 7%래요.
예. 네.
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냐보다 어떤 자신감 있는 목소리와 보이는 것이 55%라고 해요.
음,
그래서 아무래도 영어 인터뷰나 영어 발표할 때에는 당연히 저런 외관에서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
목소리도 자세가 자연스러워야 소리도 되게 잘 나거든요. 영어 인터뷰 하실 때나 어떤 PT 같은 거 하실 때에는 허리도 되도록이면 이렇게 또렷하게 서주시고, 그다음에 어깨를 잘 펴주시고, 어깨가 말하다 보면 긴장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주시면서 하려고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이제 알려드릴 팁이기도 한데, 연습이 저랑 이제 충분히 되시고 나서 정말 실제 인터뷰 바로 전날이나 그 당일날에 영상으로 찍어서 나를 보셔도 좋고요.
네. 네.
네, 그리고 거울 앞에서 정말 내 표정이나 이런 것까지 다 checking을 하면서 보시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.
제가 인터뷰 때문에 처음으로 정말 녹음을 해봤는데, 뭐 처음 한 거랑 나중에 한 거랑 역시 차이가 많이 이렇게 좋아지는 걸 저도 볼 수 있겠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이 녹음을 하는 것 자체도만으로도 내가 뭘 고쳐야겠다라기보다는 그 녹음한 걸 들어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많이 고쳐져요. 그래서 자세와 목소리를 좀 단정하게 해주시면 되게 좋다. 인터뷰에서는 특히 자신감 있는 목소리와 자연스러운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이런 톤 얘기해 주실 때 천천히 그리고 또렷하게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미국 같은 경우에 되게 문화적으로 말을 잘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문화잖아요. 그리고 되게 그런 걸 잘 해야만 정말 인정해주는 그런 문화라서 정치인이 처음 스피치 수업을 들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세 가지를 배운다고 해요.
네.
첫 번째가 뭐냐면 천천히 말해라. 말하다가 나는 그 마음이 급하면 중간중간에 포즈 없이 막 뱉을 때가 있어요. 다 열심히 외웠어. 이렇게 느껴지게.
제가 그렇죠. 제가 외워서 빨리빨리 말했죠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빨리 급하게 다 나 열심히 외운 거를 뿜어내는 것보다는 얼마나 내가 자연스럽고 자신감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급하게 말하는 것보다 중간중간 포즈를 줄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있으면 되게 좋아요. 첫 번째 스피치 할 때 중요한 거, 천천히 말하기.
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요.
음,
두 번째는 쉬운 말로 말해라입니다.
네.
Writing에서는 문법도 되게 중요하고 표현도 되게 중요하고 그렇지만 물론 speaking에서도 중요하긴 해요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문장이 너무 복잡해져서 내가 더듬거려지거나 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문장은 최대한 짧고 단순하게 정말 포인트만 바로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.
가끔 말하다 보면 저도 이렇게 말이 말이 길어져가지고 딱 포인트가 있는데 계속 말이 늘어나더라고요.
맞아요.
네.
그래서 말하다가 나도 모르게 아, 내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지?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최대한 그것보다는 진짜 말하고 싶은 것만 전달하고 문장을 짧게 짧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
예. 네.
Alright. 그래서 천천히 말하기, 그 다음에 쉽게 말하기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articulation, 또렷하게 말하기예요.
음,
이 또렷하게 말하기라는 건 중요한 핵심 키워드들을 잘 강세만 주는 연습을 하셔도 우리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전달력이 매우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
네.
그래서 저랑 오늘 강세를 제대로 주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전반적인 문장으로 말할 때, 이게 단어를 연습할 때, 발음 연습할 때랑 문장으로 말할 때랑 너무나 느낌이 다르거든요.
음,
신경 써야 될 것도 굉장히 많아지고. 그래서 문장으로 말할 때 쉬어 말하기, 그리고 톤을 영어스러운 톤으로 어떻게 가져갈지 이런 것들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 거예요.
음.
영어 목소리가 한국어 할 때보다 조금 목소리가 전반적으로 낮다는 느낌 혹시 미국에 살면서 받으신 적 있으세요?
그 LA 이게 교민들이 있는데 그분들도 이제 영어로 말할 때랑 한국말로 할 때랑 차이가 있더라고요.
아, 어떠셨어요?
그러니까 영어가 더 굵고 저음이고 이런 걸 저는 느꼈어요.
맞아요.
근데 그분들이 한국말을 하면은 되게 가벼워 보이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그런 느낌 줄 수 있어요.
예.
왜냐하면 그게 왜 그런지 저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해봤거든요. 한국 사람들은 나는 친절하다, 너하고 되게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라는 느낌을 전할 때 목소리 톤을 높여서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영어 할 때도 똑같이 높게 말하면 애기같이 느껴질 수도 있고요.
음,
저 사람 왜 저렇게 말하지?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문화적으로 말하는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영어 할 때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말할 수 있는 최대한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근데 또렷하게 자신감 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목소리가 한국어 할 때보다 좀 낮아지는데 영어를 할 때 내 자연스러운 목소리 톤이 뭐냐면요.
음,
자, 손가락을 두 개를 여기 목젖 있죠. 여기, 여기. 말할 때마다 얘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.
네.
자, 한번 해보세요. 도 해보세요. 도, 레, 미.
도, 도, 레, 미,
얘가 올라가죠, 계속.
예.
네, 얘가 도레미파 하면서 높은 톤을 내면은 얘가 계속 올라가고요.
음,
도, 시, 라, 솔 이러면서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말하는 게 나의 가장 자연스럽고 최적화된 목소리냐면요. 얘가 안 움직일 때예요. 그러면 손가락 여기다 중간에 놓고 자, 이 울 때가 되도록이면 왔다 갔다 않게 하시는 거예요.
네.
공유해 주신 지문들인데 지문에서 제가 몇 가지 문장만 좀 추려냈어요. Tell me about yourself라는 인터뷰에서 너무나 많이 나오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세요.
예.
자, 그래서 첫 문장만 손 그냥 빼고 원래 내가 하던 대로 그냥 읽어볼게요. 한 문장만 읽어볼게요.
I was a senior product engineer at startup company in Los Angeles for the last 7 years.
오케이. 자, 나쁘지 않아요. 자, 근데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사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
음,
그래서 코칭을 한 다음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가락 두 개를 울대에다 대시고요. 숨을 크게 들이쉬고 품을 하는 듯한 느낌으로 공기 반 소리 반 있죠. JYP가 말하는 <laughs> 공기 반 소리 반.
네.
그렇게 아, 아, 이렇게 한번 내볼게요. 아,
아, 아,
맞아요. 자, I was a senior까지만 해볼게요. I was a senior.
I was a senior.
자, I was a senior 하면 얘가 올라갔을 거예요. 자, 저한테 자연스러운 목소리는 I, I 이거거든요. 그래서 I was a senior.
아, 예.
I was a senior. 해볼까요?
I was a senior.
맞아요. 그 톤이 지금 알렉스님한테 가장 이상적인 영어 나만의 목소리예요.
제가 한국말 할 때는 이렇게 낮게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.
맞아요, 맞아요. 한국말 할 때랑 달라요. 왜냐면 한국어 할 때에는 혀가 천장에 많이 붙어 있는 소리들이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목소리가 얇아지고 높아져요. 어쩔 수 없이. 근데 영어는 이 아래쪽에 있는 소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목이 굉장히 많이 스트레칭이 되고요.
네.
소리가 굉장히 굵게 납니다. 그래서 일단 목소리 할 때 I, I, I 이 소리가 아, 내 자연스러운 목소리구나를 계속 인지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. 물론 내가 되게 강조하고 싶거나 이럴 때는 당연히 목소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냥 기본적으로 general한 톤은 방금 그 목소리가 제일 자연스럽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